너 자식을 알라 에듀소스의 환경부장 서경석입니다.
전교회장 김켈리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어마어마한 수식어를 가진 분을 모셨어요. <laughs> 우리 수학계의 뚫어뻥, 수학 통역사, 우등생 제조기 조안호 수학연구소의 조안호 소장님 모셨습니다.
이야, 아우후, 아유,
안녕하세요. 수학통역사 조안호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 정말 귀한 걸음 하셨어요. 멀리서 대전에서 올라오셨고.
네네.
아유, 반갑습니다.
철학에서 가장 좋아하는 철학자가 임마누엘 칸트예요.
네.
근데 임마누엘 칸트가 이런 말을 했어요. 앞이 잘 안 보이면 아마 까만 선글라스를 꼈을 때일지도 모른다. 제가 보기에는 수학의 답답한 이 현실에서 그 깜깜한 선글라스를 벗어던지고 광명의 수학 세계를 오늘 인도해 드리겠습니다.
오!
아, 아주 뭐 첫 말씀부터 아주 믿음이 갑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소크라테스인데 임마누엘 칸트 얘기를, 저희 에듀소스가
네.
그 면면이 쭉 가다 보면 철학자의 입장이고, 그 원래 칸트가 정반합에서 이제 그걸 했기 때문에 다 통합되는 느낌.
에듀 소크라테스거든요. 다 연결되죠, 그죠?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자, 우리 조안호 소장님과 함께하는 오늘 에듀소스. 이 시간 함께하면 우리 아이들 이제 수학 잘할 수 있는 겁니까?
네.
아, 진짜요?
네.
아, 진짜 시원시원하시네.
네.
자, 수학 어려운 학생들 정말 많죠?
그쵸.
우리 회장님도 학교에 계실 때 참 많이들 보셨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제 다른 과목보다 아이들이 제일 힘들어하고 또 어린 나이부터 이제 포기하기 시작하는 게 수학 과목인데요.
네.
근데 아이들이 이렇게 수학을 어려워하고 못하는 게 그 아이의 특성상 뭐 수학적 감각이나 이런 게 좀 떨어져서 그런 걸까요?
보통 전문가분들이 나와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본인이 한 10년, 20년 가르쳐 봤더니 아, 머리가 좋아야 되더라. 아니면 수학적 감각이 있어야 되더라. 아니면 이런 말을 해요. 공부 잘하는 애들은 이렇게 하더라. 이 말들의 공통점은 다 뭐냐면 내가 가르쳐서 뭔가를 변화를 일으키려고 하였으나 결국 머리 좋은 애가 잘하더라. 결국 무슨 소리냐면 잘못했다 소리예요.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뭔가를 해서 아이를 변화시키지 못했다는 반증인 거고, 그래도 10년, 20년 가르쳤으니까 전문가라고 하는 겁니다.
오, 정말 강력한 지금 이런 이게 좀 괜찮으시겠어요?
팩트 폭력을 하여.
이게 이렇게 나가도?
뒷감당은 잘 안 됩니다, 원래.
아, 약간 좀 떨면서 얘기를 하셨는데, 아니 근데 또 왠지 또 믿음이 가는 얘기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변화를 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하는 얘기다.
그렇죠.
와, 그러면 우리 소장님은 변화시킬 수 있으세요?
변화가 교육의 본질입니다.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공부를 잘하는 애들은 책도 잘 읽고 머리도 좋고 또 문제집을 잔뜩 풀고 어려운 문제를 집중력 있게 뭐 2시간, 3시간 열심히 하더라. 이런 아이들이 잘하더라. 지켜봐서 구경해 봤더니. 그 말이 아니라 제 말은 그런 아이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만 비로소 전문가의 포스가 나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맞아요.
<laughs> 아니, 스태프들이 박수를 치고 <laughs> 이런 소리는 처음이죠.
아, 예. 아니, 제가 유도한 겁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네.
예. 아니, 자, 이제 박수 받으셨으니까 이제 방법을 알려주셔야죠. 수학 잘하는 방법이 있는 건가요?
네.
그럼요. 확실히 있습니다.
헉!
네.
네, 뭐죠? 네.
이렇게 바라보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연산과 개념을 도구로 하여 문제를 풀면서 학생들의 집요함과 논리력을 키우는 과정을 수학이라고 바라보시면 됩니다. 연산과 개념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냥 고민해봐 그래갖고 막 하다가 우연히 문제가 풀려요. 그러면은 아, 뭔지 몰라도 수학 실력이 자랐겠지? 그게 아니라 내가 어떠한 것을 무엇을 얻었다면 그것을 다시 갈 수 있어야 돼요. 다시 갈 수 없다면 이건 공부한 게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지금 소장님 얘기하신 연산과 개념을 도구로 하여 학생들의 논리를 키워가는 것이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참 그럴듯한 말씀이고 좋은 말씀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좀 듣고 싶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럼 우리 기대했던 조안호 소장님의 플러스 되는 수학 공부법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큰 수 연산에 목매는 건 이제 그만.
네.
큰 수 연산에 목매지 말라.
네.
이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조금 전에 연산과 개념을 도구로 활용해라 라고 했죠.
네. 예.
근데 그 중에서 연산을 도구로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연산을 도구로 한다라는 말은 연산이 도구가 될 정도로 완벽히 내 거가 돼야 되는 거죠. 즉 무슨 소리냐면 그 연산은 국어로 말하면 가나다라예요.
오.
수학도 언어입니다. 따라서 이걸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없다면 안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큰 수까지 자유자재로 한다 그건 불가능해요. 그러면 작은 수를 최대한 완전하게 내 거로 만드는 작업을 해줘야 되는 거고, 그런데 학교나 이런 데는 다 큰 수 넣는 거죠. 그래서 큰 수를 자꾸 넣으니까 어때요? 아이들은 힘들고 실력도 안 늘어요.
근데 큰 수 하다 보면 작은 수는 저절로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요. 그러니까 연산도 안 되고 게다가 큰 수 자꾸 시키면 수학이 싫어져요.
진리죠.
그리고 또 하나는 찍고 싶어요.
네.
게다가 이런 것이 찍고 싶은 마음은 논리를 기르려고 하는 수학에서 치명적이에요. 부모님들의 입장에서는 뭐 두 자리 더하기 두 자리도 뭐 그 정도 별거 아닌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8천여 개가 연습 대상이 돼요. 연습이 불가능합니다. 만약에 세 자리 세 자리를 연습의 대상으로 삼고 이걸 잘하겠다. 이건 800만 개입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연습의 대상이 안 되는 거고, 그거 세 자리 더하기 세 자리 중고등학교 1년에 한 번도 안 나와요. 그거를 연습시키느라고 애를 괴롭힐 필요가 없는 거고.
아니, 큰 수 연산할 때 큰 수라는 건 자릿수 말씀하시는 거군요. 자리, 세 자릿수, 네 자릿수.
그렇죠. 세 자릿수, 네 자릿수 뭐 이런 수리.
아.
이 세 자릿수, 네 자릿수 뭐 이런 거가 이런 거예요. 교과서가 거기를 이제 편성표를 보면 제가 얘기한 두 자리하고 한 자리에 대한 더하기 빼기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그 부분이 초등 1학년 거예요. 한 자리 더하기 한 자리를 하고, 교과서는 그럼 두 자리 더하기 한 자리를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두 자리 더하기 두 자리를 세로 셈으로 합니다. 초등 1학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어때요? 학부모들의 입장에서는 아, 큰 수 빨리 연습하라나 보다는 시그널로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도 점점 점점 수를 키워가요. 근데 그게 별 도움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두 자리하고 한 자리에 대한 연습이 퍼펙트하게 돼야 되거든요. 근데 학교 과정상으로 이게 두세 달밖에 안 돼요. 공교육상으로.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된다면 나중에 중고등학교 가서도 더하기 빼기 틀리는 거예요. 외국은 우리나라 사교육과 달리 거기 공교육에서 대부분 처리하잖아요. 외국은 두 자리하고 한 자리의 수에 대한 연산만 3, 4년을 합니다. 그럼 공교육에서 이 부분을 처리하는 건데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는 어때요? 두 자리하고 한 자리 어때요? 그거 뭐 손가락 발가락도 있겠다 다 맞죠? 연습의 대상이고 도구로서 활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 맞았네? 그럼 좀 더 큰 수 해보자 하고 넘어간 거예요. 사실 연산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밖에 없고 자연수고 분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기본인데 기본을 안 길러가는 거죠.
근데 이제 개 중에는 이제 수학 그 문제라는 게 기본적으로 연산이 다 들어가는 거니까 굳이 연습을 따로 하는 게 필요한가 하는 의문을 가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아, 그러니까 제 생각이 아니고 이제 제 주변의 생각을 그대로 제가 갑자기 번뜩 하고 떠올라서 이제 드린 거거든요.
네네. <laughs> 네네. 수학도 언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럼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네.
국어를 공부하는데 가나다라를 공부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어차피 한글 다 나오는데 가나다라 꼭 연습시켜야 돼요?
연습해야죠.
연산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산은, 수학에서의 연산은 가나다라인 거고, 가나다라를 잘한다고, 뭐 가나다를 못하고 국어를 잘할 수도 없지만 가나다라 잘한다고 국어 잘한다고 할 수는 없죠. 연산의 역할은 거기까지인 거고, 제 말은 연산이 도구이고 수학을 공부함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는, 그러니까 얘가 걸림돌이 안 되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작은 수에 대신에 뭐 큰 수 해놓고 거기 틀리면 애 잡는 거죠. 너 지금 그 세 자리 더하기 세 자리 같은 거 지금 틀리면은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엄청 어려울 때 이거 어떡하려고 그러니 하고 겁주는 거죠. 그런 거 안 나와요. 작은 수들 필요한 것만 얼른 기르고 나가라 소리예요.
네.
수학에서 요구하는 것만.
네.
알겠습니다.
우리 소장님이 작은 수 연산부터 제대로 연습을 하자, 큰 수에 너무 목매지 말자 이런 말씀 해주셨고요.
네. 네. 그러니까 국어의 가나다라가 수학의 연산이군요. 예, 그러니까 툭 치면 나오게, 예, 도구화 시켜라. 예, 대신 그 쓸데없이 큰 자릿수들 훈련에만 너무.
그렇죠.
우리 소장님이 연산과 개념 굉장히 강조를 하셨는데 수학 개념 교과서에 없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가 이건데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이건 또 상당히 또 충격적인 얘기인데요. 교과서에 없다고요?
수학은 정의로부터 정리를 만들고 정의와 정리를 가지고 증명하는 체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의를 모르는데 개념이 있다고 할 수 없어요. 근데 교과서에 정의들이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정의처럼 보이는 것들이 대부분 정의가 아니에요. 따라서 저걸 열심히 외운다 그래도 오류가 생겨나고 나머지 부분들은 대부분 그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대부분 다 기술입니다.
기술이요?
네. 그러니까 문제를 풀 수 있는 것들을 알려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개념이 없다라고 하는 거가 하면은 아마 그런 얘기들을 할 거예요. 선생님들이 수학 지도서도 있고 충분히 설명한다, 이런 말들을 하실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부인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한 달 내내 설명했어요. 그러고 나서 애한테 한번 물어보시면 애야 나누기가 뭐야? 라고 했을 때 대답할 수 있는 아이가 거의 없다는 겁니다. 말은 못하지만 그래도 아는 거 아니냐.
<laughs> 예.
그럼 이렇게 보는 거예요. 12 나누기 4가 무슨 뜻이야? 라고 할 때 대답할 수 있는 아이가 과연 몇이나 되냐는 거죠. 그러니까 12에서 4를 몇 번 빼? 라는 문장이에요. 수학도 언어니까. 12에서 4를 몇 번 빼? 3번 빼요? 라고 대답을 해야 되는데 답은 아는데 12 나누기 4가 무슨 뜻인지 몰라요. 그러고 나서 이런 걸 해요. 이제 나누기 다 배웠으니까 뭐 문장지 문제도 또 풀죠. 그럼 이런 거 나오는 거예요. 사탕이 12개가 있는데 매일 4개씩 먹었어. 며칠 동안 먹어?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러면 아, 나누기의 정의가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같은 수의 빼기가 몇 번 뺐는지 세기가 귀찮아서 만든 기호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12에서 4를 빼고 또 빼고 또 빼고, 아, 3번 빼네. 그러니 같은 수의 빼기니까 12 나누기 4를 써야 돼 라고 써야 되는데 12 나누기 4가 무슨 뜻인지 모르는 애가 문장지를 읽고 12 나누기 4를 쓸까요, 못 쓸까요?
쓰죠.
다 씁니다. 왜 그렇게 썼냐면 의미를 모르는데도 써요. 간단하죠. 왜냐면 더하기도 빼기도 곱하기도 아니에요. 찍은 겁니다. 그러니까 문장제 문제를 수십 문제, 수백 문제 푼다 하더라도 나누기의 정의가 점점점 튼튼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있어요. 나누기가 10쪽을 설명했으니 나누기를 다 설명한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중학교에서 나누기와 고등학교에서 나누기를 계속 해야 돼요. 뭘 갖고 하죠? 정의를 가지고 가야 됩니다. 중학교의 정수 나누기. 제가 여쭤보면 정수 나누기 못 하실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기억이 나실 거예요. 나머지 정리라는 거. 이런 건 이렇게 한다고 그러지 그걸 설명해 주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누기 정의를 모르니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도 계속 설명할 수 없고 다 외우는 거예요. 그러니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가르칠 때면 나누기 정의 다시 알려주고 다시 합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 그런 거예요. 앞으로 수학을 계속 쌓아 나가려면 개념이 튼튼해야 될 뿐만 아니라 그거를 도구하고 이걸 계속 사용할 수 있는 체제가 돼야 된다. 즉 아까 말씀드린 거죠. 연산과 개념을 도구로 만들어라. 그리고 이 도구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것에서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마라. 그러지 않으면 다시 뭐예요? 문제 풀다가 또 개념 잡힌 거라는 둥 막 이런 식으로 또 넘어가는 거예요.
그럼 저 소장님은 지금 나누기를 아까 뭐라 그러셨죠?
네.
같은 걸 여러 번 빼기 귀찮아서
같은 수의 빼기가 몇 번 뺐는지 세기가 귀찮아서 만든 기호라고 좀 촌스럽죠.
기호. 한 줄로 정의.
네.
자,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문제만 많이 푼다고 되는 게 아니다. 그 이야기 또 한번 자세히 여쭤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네.
국어를 잘하려면 국어 문제집을 잔뜩 풀면 되겠죠.
뭐 그렇게 잔뜩까지 하시니까 약간 좀, 예, 그건 아니겠죠.
근데 왜 수학만 그래요? 아까 연산이나 개념이나 이런 것들이 안 된 상태에서 뭐 생각하라 그러면 생각으로 할 수 있는 단계에 도달하지 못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가나다라를 못 배웠는데 천재가 가나다라를 못 배웠어요. 너 천재인데 왜 동화책 못 읽어? 막 이렇게 봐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연산이나 개념도 마찬가지. 배우면 해요. 근데 안 배워놓고 하라고 한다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 그 저기 중에서 이렇게 바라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 한 가지 연산과 개념을 도구로 해서 문제를 풀면서 학생의 집요함과 논리를 키워나가려고 하는데 이거 역시 아니에요. 이게 치명적인 겁니다. 지금 교육에서 아마 연산과 개념도 안 가르치지만 아이의 실력을 키워주는 작업을 안 해요. 희한하죠? 설마 그럴 리가 있나 하고 한번 들어보세요. 원래 수학 교육자라고 하는 사람은 수학과 아이 사이에서 균형을 맞춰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수학에서 수학에 가지고 있는 개념을 아이한테 전달하거나 수학의 문제가 어렵다면 이거를 좀 더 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지금 보다시피 선생님들이 개념을 공급하는 작업을 못해. 왜? 교과서에 없어서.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안 돼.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대부분 어떤 역할을 하냐면 문제 어려워? 그럼 내가 쉽게 만들어줄게, 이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수학을 변형하겠다고 얘기를 해요. 수학은 변형할 수가 없는데 또 하나는 문제를 쉽게 만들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만들어줘서 설명을 막 하니까 애가 문제를 풀죠. 근데 잘 보세요. 아이의 실력이 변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동일한 난이도의 문제를 다시 갖다 주면 아이가 막 파헤치고 이 안에 있는 개념들을 써야 되는데 개념도 없죠. 또 하나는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이런 식이에요. 아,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야 라고 막 외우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3년을 푼다고 생각해 보세요. 실력이 느나? 안 늡니다. 그리고 엄마들은 선생님이 조금 조금 하나하나 설명하면 너무 훌륭하신 분이라고 해요. 근데 저는 달라요. 제가 가르치는 방식은 전혀 이거랑 다른데 엄마들이 그거라고 좀 오해해요. 제가 아이를 쉽게 가르치는 사람이라고 오해해요. 전혀 안 그래. 그거는 애한테 물어보시면 알 거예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아이가 문제를 그 어느 단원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 단원에 필요한 개념을 막 2시간이고 막 설명을 해요.
그리고 한 줄로 다 만들어서 막 외우기 시켜요. 그리고 이거 갖고 문제를 풀라고 합니다. 저는 문제를 단 한 문제도 안 풀어줘요. 근데 보통 학원들은 그러죠. 5분, 10분을 짧게 설명하고 그러고 나서 예제 문제를 막 풀어줘요. 예제 문제 풀 때 기술 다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부모님들은 굉장히 고마워하고 선생님이 진짜 잘 가르쳤어요 막 이러는데 막상 당사자인 학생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선생님이 한 게 뭐 있어요?
<laughs>
아니 자기가 다 했지. 그럼 제가 그래요. 야, 문제는 네가 풀어야지. 왜 내가 풀면 내 실력 잘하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개념을 주고 이거를 풀려고 하는 거예요.
수학을 어려워하는 제 학생들을 막 떠올렸을 때 뭐 여러 가지 여건상 모두를 우리 소장님한테 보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소장님께서 이제 선생님들도 어른들도 뭐 부모님들도 개념을 제대로 모르는 사람이 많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저희가 내가 지금 가르쳐야 되는 이 아이를 어떻게 가르쳐야 할까요?
하루에 세 쪽 푸는 초등 엄마들이 이제 많은데 엄마들이 이제 맨날 집집마다 세 쪽을 풀려요. 근데 제가 그런 얘기 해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보통의 문제집 세 쪽에는 연산 문제, 문장제 문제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연산 문제를 막 풀다가, 연산 문제 막 풀었어요. 그럼 이제 문장제 문제를 막 풀다가 대부분 다 뭐예요? 읽어보면 답 나와요. 근데 간혹 가다 보면 읽어봤는데 뭔 소리인지 모르는 게 나와요. 그럼 애들이 별표해버려요. 그럼 세 쪽을 다 풀었는데 아이가 생각한 건 하나도 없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를 생각해야 돼요. 아이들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면 아이들은 모든 문제를 푸는 속도를 똑같이 하고 싶어요. 연산 문제와 문장제 문제 있으면 당연히 문장제 문제가 더 오래 걸릴 거 아니에요. 만약에 그러지 않으면 연산 문제처럼 쉽거나 그 정도로 쉽거나. 근데 그게 아니라 연산은 별도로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걸 섞었을 때 아이 마음이 안 돼요. 이거는 깊이 오래 생각해야지, 이거는 홀라당 해야지, 이런 생각으로 분리가 안 돼요. 연산은 별도로 연습하고 그러고 나서 문장제 문제들만 남겠죠. 근데 그때도 읽으면 답 나오는 거 그냥 X 표시하라. 그러고 나서 뭐예요? 읽어봤더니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어. 그런 거는 어때요? 이 문제는 하나 풀어볼까? 그러면 이게 무슨 문제죠? 아까 그 별표한 문제. 그러니까 제가 연산과 개념과 집요함을 별도로 기르라는 얘기가 그런 거예요. 또 하나는 문제들을 막 고민하잖아요.
근데 수학에서 실력이 잘한다 하면 개념을 문제 풀 때 사용할 때만 잘해요.
네. 그러니까 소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그 저 입시 전문가분들 왜 고등학생 그 가르치시는 분들도 처음 보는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다. 예, 개념을 알고 있는 것.
네, 그렇습니다.
근데 요즘 왜 수능 추세 중에 처음 보는 그 어려운 문제들이 꽤 출제된다고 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그걸 습관화하는 게 맞다. 이게 오늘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아까 교과서에 개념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계속 없느냐, 그게 아니라 초등 없고요. 중학교 없고 고등학교 1학년까지 없어요. 지금 무슨 소리냐면 고등 2학년부터는 있다 소리죠. 근데 고등학교 1학년 갈 때까지 전 국민의 80%가 다 수포자가 돼요. 그러니까 수학을 제대로 공부하는 것을 한 번도 못 보고 다 수포자가 간 거예요.
야, 회장님, 저희가 그동안 좀 많은 전문가들을 모셨지만 시작부터 끝까지 <laughs> 이 연산과 개념을 이렇게까지 강조하시는 전문가 처음입니다.
그렇군요. <laughs>
예, 자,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네, 맞습니다.
네. 자, 구독자 질문 드려봅니다. 아이가 어려운 문제, 특히 심화를 풀 때 괴로워합니다. 물론 엄마에게 짜증을 내거나 화를 내는 것은 아닙니다. 주로 눈물을 참으려고 노력하거나 애꿎은 연필에 힘을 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혼내도 보고 달래도 보고 자리도 피해보고 힘내라고 말도 해보고 모른 척도 해봤습니다. 하지만 특별히 나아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아이가 수학 문제로 괴로워할 때 옆에서 엄마가 감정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집집마다 이런 일들이 흔하게 일어납니다. 근데 감정적으로 뭐 도와줄 문제가 아니라, 이제 감정적으로 이제 뭐 도와주는 건 도와주는 건데, 그보다는 근본적인 문제들을 치료가 돼야 이걸 해결하지, 뭐 괜찮아 괜찮아 뭐 이렇게 안심을 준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되는 일들이 지속됩니다. 지금 어떤 일이냐면, 아이들이 연산과 개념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문제를 풀게 되면 아이가 어찌할 바가 없는 상태가 돼요. 그러니까 아이가 문제를 풀면서 보통은 이제 멍 때리게 돼요. 그러면 이제 부모가 그렇죠. 뭐 하냐? 그러면은 그렇죠. 생각 중이야. 이렇게 하고 이제 잘 넘어가는 케이스들이 있는데, 능구렁이처럼. 근데 사실 생각하는 거 아니고요. 시간을 소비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든 시간을 지내고 나 생각하는 중이야 하고 시간을 벌고 있는 거죠. 지금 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제 유도리도 없는 거죠. 그래서 뭔가 생각을 하고 뭔가를 해야 되는 모습을 부모한테 보여줘야 되는데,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를 해야 되겠고 할 게 없어서 그 막 몸에다가 힘을 준다거나 마치 생각하는 것을 내가 생각하는 것이야 라고 하는 말 대신에 자기가 뭔가를 노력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막 이렇게 연필을 막 잡고 막 힘을 줘서 연필을 부러뜨린다거나 막 얼굴이 빨개지거나 이렇게 힘을 주는 거예요. 이거는 그거를 이제 하지 말라고 할 문제가 아니라 그냥 하나씩 하나씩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보자, 개념이 뭔지를 해보자 라고 해서 자연스럽게 해서 해결해 나가야 될 문제지, 그냥 감정적으로 도움을 준다거나 이 문제가 되는 것은 글쎄 그거는 올바른 해결책이라기보다 미봉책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아이의 실력을 길러주는 게 우선이 아닌가 싶습니다.
조안호 선생님은 주로 초중학생 공부법이 많은데 이미 고등학생이 된 아이는 어떻게 공부해야 좋을까요? 내신과 수능 둘 다 준비해야 되는데 수학만 할 수도 없고 막연합니다.
간단하게나마 고1과 고2로 구분해서 고2 이상과 구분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제가 초등, 중등 쪽에 집중해서 그러니까 개념들을 막 알려주는 이유는 초등, 중등, 고1까지가 교과서 개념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채워준다는 느낌이 갖고 있는 거고요. 고2부터는 뭐 일타 강사라든지 교과서라든지 이런 곳에서 개념이 나와요. 그래서 이 고1까지의 수학 공부법과 고2까지의 수학 공부법들이 사람들이 다 다르거든요. 근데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고2부터 하는 공부 방법을 고1부터 지속하기를 바랍니다. 고1 때 막 문제 풀고 그 하던 초등, 중등에서 하는 방법을 그대로 한다면 고1에서 실력을 기르지 못하고 그냥 1년을 허송생활하게 돼요. 그러니까 고1부터 고2에서 하는 방법을 해주면 좋은데 고2부터는 어떻게 하느냐면 교과서의 개념이 나와요. 그리고 교과서의 개념이 나오니까 보통 일타 강사나 이런 사람들이 그 개념으로 가르쳐요. 그러니까 그 개념들을 고2부터는 잘 외워서 그거를 문제에다가 어떻게 적용되는가를 문제 풀면서 확인하는 것.
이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이고 이렇게 하는 애만 고2, 고3 때도 잘해요. 그러니까 고1 때도 이런 방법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상대적으로 그 개념이 고1 때 교과서에 좀 안 나와 있고 그러다 보면 결국 중등의 개념들이 고1 때 계속 쓰이는데 그 부분이 좀 어려우면 제 책 중에 고등수학 개념사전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거를 가지고 이 책에 나와 있는 개념들을 즉 한 줄씩 외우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거를 문제에다가 적용하는 것을 계속 생각해 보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잡아줘야 될 게 뭐냐면 개념으로 문제를 풀 때만 수학 실력이 잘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지금 내가 문제를 풀었는데 우연히 풀었나 아니면 개념을 사용해서 풀었나를 계속 생각하면서 푸는 연습을 좀 해준다면 고2, 고3 때는 다 사람들이 개념으로 하고 지금 제가 얘기한 방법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 방법을 온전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은 아마 다른 사람들이 다 다른 방법으로 해서 제가 얘기한 대로 따라오기 어렵겠지만 역으로 제가 따라 하라는 방법대로 한다면 1년의 시간을 남들보다 더 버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있습니다. 에듀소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3분 추첨해서 조안호 소장님의 수학 개념 씹어먹고 공부해봤니를 보내드립니다.